방금 소개받은 환경생태기상 ICT융합포럼 회원이면서 한국환경산업기술원에서 환경기술산업본부를 맡고 있는 김경호입니다. 어찌 보면 저는 이 자리가 반성의 자리도 될 것 같습니다. 포럼 회원이라고 명목적으로 등록을 해놓고 열심히 활동을 안 했다는 반성의 자리이기도 하기 때문에 보다 더 충실하게 자료도 준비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에게는 많은 가르침과 또 여러 회장님과 전문가분들의 집단 지성을 듣고 그린 뉴딜 사업들이 제대로 추진될 수 있도록 많은 가르침을 받고 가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회장님께서 개회사에서 코로나 이전과 이후의 삶이 많이 바뀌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오면서 다 마스크를 쓰고 계시는 걸 보고 마스크 이전과 이후의 삶이 많이 바뀌었다. 그리고 회의장의 분위기도 예전 같으면 다 크게 모여서 100명 정도 적어도 모여서 이렇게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 회의를 할 텐데, 온라인과 오프라인 이런 회의를 하게 되겠고, 또 환경적인 문제만 보더라도 폭염과 폭우, 또 호주와 미국의 대형 산불, 우리나라의 54일간의 기록적인 홍수, 이런 내용을 볼 때 코로나는 필연적이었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코로나 이후에 우리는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어떻게 하면 녹색으로의 전환을 할 건지, 또 언택트 시대에 새로운 규약들을 만들어갈 건지 또 논의를 하는 이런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세계적으로 볼 때도 우리 청소년들이 환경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기성세대를 질책한 적을 본 적이 없습니다. 스웨덴의 17살 고등학생 툰베리는 유엔에서도 대통령 앞에 큰 내용으로 기성세대를 꾸짖었고, 그 코로나 이후에도 변화가 없다. 혁신을 빨리 하자. 더 빨리 가는 계기를 삼자. 또 우리나라의 청소년들도 미래 세대인데 우리는 우리의 미래가 없다. 이런 절망적인 얘기도 하고, 교계의 큰 지도자인 프란치스코 교황도 우리가 현재까지 생태에 대한 범죄를 너무 많이 했다. 반성하자. 이런 내용으로 하는 걸 봤을 때 오늘의 논의는 크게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큰 사건은 영국의 콜린스 사전이 올해의 단어를 11개인가를 발표했는데 그 중에 6개가 코로나와 관련된 봉쇄, 코로나, 일시해고, 자가격리, 사회적 거리두기 이런 6개나 주요하게 많이 쓰고 있는 용어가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드릴 건 그린 뉴딜의 방향과 전망인데 정부 자료를 많이 인용했고 그 이외의 것은 제가 준비할 수 있는 방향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감염병 충격으로 경제 위기가 약 세계적으로는 6%에서 5% 정도의 마이너스 성장, 우리나라만 봐도 1% 이상의 마이너스 성장이 예상되고 있다. 그럼 이런 충격이 있는데 사회구조 변화 발생을 어떻게 우리는 혁신에 구유할 건지, 또 환경 생태적 관점에서 어떻게 해결을 할 건지, 이게 현재 살고 있는 우리의 사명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왜 그린 뉴딜이냐? 앞에서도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환경 생태 문제를 환경 생태 문제로 풀자, 이게 제가 주장하는 바이고요. 단기적으로는 코로나 대응하되 중장기적으로는 기후변화 대응이라고 정부에서는 썼지만 저는 환경 생태적 회복, 먹이사슬의 적정한 구조로의 환원, 이게 제가 주장할 수 있는 내용이 되겠고요. 그러면서 이 위기에 우리가 국제사회에 새로운 표준들을 만들어서 국제사회를 선도하자, 이런 관점에서 저는 봤습니다. 그럼 우리나라 현실을 한번 봤더니 OECD 국가 중에 재생에너지 비율이 최저입니다.
또 미세먼지 농도는 최고고 에너지 수입도 다 외국에서 하고 소비도 많이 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린 뉴딜이 필수적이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음, 그러면 국제적인 동향을 한번 살펴볼까요? EU는 투자 어마어마하게 해서 2050년까지 넷 제로 목표를 달성하겠다. 영국은 조금 더 도전적입니다. 2030년까지 넷 제로 하고 이걸 법제화하겠다. 유엔은 녹색 일자리나 녹색 전환, 또 공공정책의 기후위협 반영을 이렇게 하자, 이렇게 했는데, 이런 나라들이 이렇게 한 배경에는 환경 녹색 산업 시장이 반도체 시장의 3배 이상 된다. 그랬기 때문에 그린 뉴딜 좀 하자. 또 우리나라는 경제 규모의 2.7%인 약 110조라서 다른 외국보다는 조금 작은 그런 실정이 있습니다. 다음, 미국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바이든 당선이 됐는데요. 세 가지를 주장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 대회사에서 했는데 파리기후협약 양 78 이후에 무조건 가입하겠다. 둘째는 내년부터 10년간 5조 달러 투자하겠다. 이 5조 달러는 우리 달러가 달 탐험할 때 현재 가치에 한 2배 정도 된다고 하네요. 셋째는 코로나 대응팀을 즉각 출범시킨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 그래서 바이든이 6가지의 정책을 발표했는데요. 첫째가 인프라 구축입니다. 도로, 다리, 철도, 5G, 노후발전소 등의 인프라. 둘째는 자동차 산업을 선점하는데 수소나 전기자동차, 또 충전소 이런 걸 하겠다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전력 부분을 2035년까지 탄소 제로로 하겠다. 넷째는 에너지 효율 빌딩에 대한 투자를 크게 확대하는데 빌딩 효율 기준과 공공기관의 효율을 크게 높이겠다는 거고요. 다섯째는 다음 청정에너지에 아주 투자를 많이 하는데 이때 R&D를 크게 늘리고 또 신규 프로젝트도 많이 하겠다. 여섯째는 농업과 보존에 대한 큰 진전인데 농업 분야를 하면서 오염된 지역의 회복, 이 부분도 크게 확대해서 일자리도 늘리겠다. 이런 정책을 펴고 있는데 일부에서는 바이든의 6가지 정책이 우리나라의 그린 뉴딜과 일맥상통한다. 뒤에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것과 비교를 해보시면 판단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 그러면 한국의 그린 뉴딜이 왜 필요했는지를 앞에서 상황과 국제적인 동향을 봐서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화석연료에서 신재생에너지로, 내연기관에서 전기 수소차로의 탄소제로 중심의 산업혁명 인프라로 개선을 해서 새로운 일자리와 직업 영역도 크게 확대해 나가자, 이런 내용의 그린 뉴딜이 필요하게 됐습니다. 다음, 그린 뉴딜은 크게 이제 세 가지 사업을 추진합니다. 인프라와 에너지, 녹색 산업이 사회의 축으로 해서 탄소 중립 사회를 만드는 이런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그럼 그린 뉴딜의 투자 계획은 우선 한국판 뉴딜 전체를 보시고 보시는 게 이해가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양 의원님 말씀대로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이라는 두 개의 축과 이런 과정에서 올 수 있는 안전망, 이걸 강화하기 위한 세 개의 사업이고, 전체적으로는 160조 원을 투자하는데 그린 뉴딜에는 73.4조 원, 약 45% 투자를 하고, 일자리는 190만 개의 일자리가 있는데 그중에 그린 뉴딜이 35%를 점하게 되겠습니다. 다음 추진 과제를 보면 전체 디지털 뉴딜이 12개, 그린 뉴딜이 8개, 안전망이 8개에서 28개가 되겠고, 대표 과제는 디지털 뉴딜의 3개, 그린 뉴딜의 3개, 융합적 관점이 4개, 그래서 10개가 되겠습니다. 다음, 그린 뉴딜의 아까 세 개 대표적인 사업을 꼽을 수 있는데요. 기후환경 안전망 구축을 위한 인프라의 녹색 전환, 저탄소 사회로 전환을 위한 에너지 확산, 녹색 전환 기반 조성을 위한 녹색산업 혁신이 되겠습니다. 다음. 첫 번째가 도시 공간 생활 인프라 녹색 전환입니다. 여기에서는 세 가지 과제를 갖고 있는데요. 공공시설의 에너지화하고 녹색 생태계 도시 분야와 해양 회복하는 부분, 또 물관리 체계를 깨끗하고 안전하게 하는 여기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다음. 도시공간 인프라 중에 첫째 과제가 공공시설 제로 에너지화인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공공임대주택 약 23만 호하고 국공립 어린이집 리모델링해서 친환경적이고 에너지 효율적인 건물로 만들 계획이 있습니다. 그린 스마트 스쿨은 약 국공립대학 2,900개를 태양광이나 친환경 단열재 설치하고 와이파이 구축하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다음. 국토해양 도시 생태 회복입니다. 대표적인 게 스마트 그린 도시인데 지자체 25군데에다가 60억씩의 국토를 지원하고 지자체 매칭 펀드로 100억에서 120억 정도의 사업을 25개 지역에서 추진합니다. 두 번째는 미세먼지 차단숲, 생활 밀착형 숲 조성 등 도시숲 조성이 되겠고요. 세 번째가 도시 훼손 지역 복원이라든지 갯벌 복원 이런 생태계 복원 사업이 되겠습니다. 다음. 아까 그 스마트 그린 도시 말씀드렸는데 스마트 그린 도시는 회복력과 생태복원, 저배출, 인간 중심의 네 가지 주제를 가지고 10가지 사업을 현재 지자체의 수요를 받고 있고 올 말부터 추진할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에너지 분야입니다. 에너지 분야는 세계 과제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다음.
에너지 효율화 분야에 있어서는 아파트 500만 호의 AMI 보급할 계획이 있습니다. 둘째는 소형도서 재생에너지 34개소와 하이브리드 발전시설 5개를 설치해서 분산 에너지가 되도록 할 계획입니다. 전선 지중화, 우리 도심에 흉물로 있고 그런데 그런 전선이 지중화될 수 있는 그런 사업도 추진하게 되겠습니다. 다음, 신재생에너지 분야입니다. 풍력은 해상풍력단지 대규모 13개 추진하고 테스트베드와 실증단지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태양광 지금도 많이 설치하고 있고요. 주민 참여 이공유형 사업 도입하고 자가용 신설 재생 설치비를 크게 지원할 예정입니다. 석탄 발전이 이제 축소가 불가피한데 이 과정에서 나올 수 있는 사회적 문제 해결하기 위한 공정 전환도 적극 추진할 예정이 있습니다. 다음, 전기차, 수소차 분야입니다. 어제 환경부 자료를 보니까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8번째의 전기차 보급이 돼 있다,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2025년까지 전기자동차 113만 대, 또 연관되는 충전 인프라 확대를 했는데, 현재 2030년부터는 내연기관의 퇴출을 목표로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수소차도 우리나라가 수소경제 분야에 가장 열심히 하고 있고, 보급률로 보면 보급 횟수가 세계 1위인 그런 상황이고, 2025년까지는 20만 대까지, 또 충전 인프라가 상당히 쉽지는 않지만 추진해 나가서 동력을 가지고 갈 그런 계획이 있고, 아울러 노후 차량의 LPG 차로의 전환, 이런 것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 이 녹색 산업 분야인데요. 녹색 산업을 혁신해서 다음 새로운 동력을 발굴하겠다. 이게 세 번째 사업이 되겠고요. 다음.
녹색 유망기업을 육성하고 산단 조성할 계획이 있습니다. 녹색 기업 중에 세계적인 유니콘 기업으로 만들기 위해서 100개의 기업을 육성할 그런 계획이 있고요. 녹색 산업 분야에 있어서는 청정대기나 생물소재, 수열에너지, 자원순환 등 5개 분야 적극 지원해서 클러스터로 구축할 예정이 있습니다. 산단도 스마트 그린 산단을 통해서 에너지와 발전 소비 이런 걸 효율화하는 그런 내용을 추진하고, 우리 기존 공장들 생태 공장으로의 전환, 또 클린 팩토리로 만드는 작업 그런 것도 적극 추진할 내용입니다. 다음. R&D와 금융도 혁신할 계획입니다. R&D를 통해서 온실가스 감축하기 위한 CCUS나 또 기존 유용 물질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산들을 기술 개발을 통해서 회수하는 그런 기술 개발과 미세먼지에 대응하기 위해서 정부와 협력과 미세먼지 사각지대 기술 개발 사업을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린 뉴딜 하는 과정에서 자산들이 잡초 자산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이런 잡초 자산에 대한 부산물을 어떻게 잘 처리할 건지 그런 자원순환 촉진 분야도 더 노력을 할 계획입니다. 이런 그린 뉴딜의 최종적인 종착점은 금융 분야에서 이제 귀착이 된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녹색 산업의 투자도 활성화되게 하고 육성한 펀드도 많이 조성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녹색 기업에만 갈 수 있도록 green taxonomy 준비하고 녹색 채권이나 또는 ESG 평가가 이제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데, ESG 평가의 이 부분의 평가가 적정하게 이루어지고 상장사가 모두 평가될 수 있는 그런 방안의 확대, 그런 걸 위해 노력하고 있고, 환경부와 금융위원회가 관련 TF를 만들어서 적극 추진하고 있으며 녹색금융공사를 만들어서 이런 내용들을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추진할 상황에 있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그린 뉴딜을 했을 때 2025년도에 사람과 환경 조화되는 이런 사회와 저탄소 그린 전환되고 녹색산업이 혁신되는, 그래서 그린 선도국가가 되는 그런 우리나라의 모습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향후에 조금 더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과제를 살펴봤습니다. 아까 축사에서 양 의원님도 말씀하셨는데 2050년까지 넷 제로 한다고 했지만 현재 그린 뉴딜의 투자 계획이나 내용들도 2025년까지이고 그 이후에 명확한 목표나 내용이 아직까지는 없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목표와 로드맵을 설정할 건지 또 협력을 어떻게 해서 실행 계획을 마련할 건지 이런 분야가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는 모든 법과 제도에 그린화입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는 법 제도에 그린이 돼야 되는데 이런 법 제도의 그린을 위한 전문위원회가 적극 검토하고 법기관의 입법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루즈벨트 대통령이 뉴딜을 성공적으로 했는데 취임하고 100일 내에 76건의 법안을 통과를 했답니다. 그런 상황을 볼 때 우리도 법과 제도의 그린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사례라 하겠습니다. 그린 뉴딜 과정에 일자리 잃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 충격 최소화할 수 있는 정의로운 전환 방법 이런 거 찾아봐야 되고요. 또 워낙 그린 뉴딜이나 뉴딜의 사업 많이 투자되기 때문에 전담기구 설치하고 홍보 또 이해관계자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의 마련이 필요하다겠습니다. 제가 참고자료로 그 녹색금융과 또 Smart Green City 할 때 저희 기술원에서 준비한 19개 과제, 이게 이제 자료 29쪽 상단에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지속 가능성을 증진하는 관리체계 전환 중에 7번, 8번, 또 교통 분야의 1번 상황을 보시면 우리 환경, 생태, 기상, ICT 포럼이 많이 역할을 해주셔야 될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고, 그 내용들을 저희 좀 많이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시면 사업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코로나19의 원인 자체가 환경 생태계의 훼손 문제이고, 해결도 환경 생태적 문화적 관점에서 해결해야 된다고 보았기 때문에 환경 생태 기상 분야의 전문가이신 회원분의 적극 참여와 집단지성이 발휘돼서 현명한 방향으로 그린 뉴딜이 될 수 있도록 많이 이끌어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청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